너무 맛있는데요. 이런 게 바로 혈관 건강을 정말 망치는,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음식들입니다. 약들약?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오늘은 혈관에 독으로 작용될 수 있는 음식, 한 번만 먹어도 상당히 몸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치명적인 안 좋은 음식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음식이 왜 혈관에 안 좋은지, 그리고 그걸 예방하는 방법이나 도움이 되는 보충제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놓고 말씀드리자면은 이 혈관의 독으로, 우리 몸의 독으로 작용되는 이러한 음식들은 바로 AGE라는 최종 당화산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입니다. 이 최종 당화산물이 어떤 음식에 많이 들어가 있는지 데이터를 바탕으로 순위를 매긴 다음에 그 음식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안 먹어야 되냐면은 바로 그 베이컨을 안 드셔야 됩니다. 베이컨, 그 다음에 소고기, 돼지고기, 치킨 이런 걸 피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디테일한 설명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최종 당화산물이 무엇인가부터 한번 알아봐야겠죠. 가열을 하거나 일정한 온도에서 그 당과 단백질이 결합되어 있는 게 바로 최종 당화산물 AGE라는 녀석인데요. AGE는 Advanced Glycation End Product 이런 건데, glycotoxin이라고 당독소라고 불리우는 녀석인데요. 이 녀석은 효소 반응이 필요 없는 당과 단백질이 만나서 반응하는 물질이고요. 두 가지 경로로 우리 몸에 들어와서 독성을 유발합니다. 첫 번째 경로는 먹는 음식물을 통해서 들어오는데, 당과 단백질이 존재하는 음식물을 120도에서 한 200도 이상으로 가열을 했을 때, 건열로 조리했을 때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물에 끓이거나 그런 게 아니고 불에 직접 구워 먹는, 로스트해 먹는 그런 음식에서 주로 들어옵니다. 뜨거운 열이 있는 상태에서 당과 단백질이 결합되면서 독성을 유발하는 이 당화되어 있는 단백질이 문제가 되는 건데요. 직화구이 해먹죠. 그때 약간 갈변되면서 풍미가 나는 건데, 그게 바로 마이야르 반응이라는 건데요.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아무튼 이 반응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 몸에 독성을 유발하는 AGE, 당독소가 많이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건데, 우리가 이제 당을 많이 먹거나 우리 몸의 혈관에서 당이 많이 떠돌아다니는 인슐린 저항성이 있을 때 우리 몸에 있는 체온과 우리 몸에 있는 단백질 그리고 떠돌아다니는 당이 만나서 최종 당화산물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것과 내부에서 만들어지는 두 가지 반응으로 당독소가 만들어지고 들어와서 우리 몸에 독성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당독소들은 우리 몸으로 들어오면은 장에서 흡수가 되겠죠. 섭취량이 한 10분의 1 정도가 우리 몸에 들어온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당독소는 단백질에 잘 결합을 해서 단백질의 유연성을 떨어뜨린다고 보시면 쉬운데요. 당독소는 우리 장에서 흡수돼서 혈관 내를 떠돌아다니겠죠. 떠돌아다니면서 혈관에 결합을 해서 그 혈관들을 경화시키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뇌혈관, 눈혈관, 심장, 그다음에 신장 이런 장기의 혈관들에 붙어가지고 혈관을 경화시키고 염증을 유발하면서 산화 반응을 유발해서 여러 가지 질환의 원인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죽상동맥경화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안구질환, 황반변성, 백내장 이런 데의 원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고, 신장질환, 알츠하이머, 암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다양한 만성질환의 원인으로 지목받고 있는 게 바로 이런 당독소인데요. 이런 산화 반응과 염증 반응이 계속 반복되면은 결국에는 만병의 근원이 될 수 있는 한 요인으로도 작용하는 게 이런 AGE, 당독소입니다. 그리고 노화도 촉발시키는데요. 이런 피부층에 단백질이 대부분 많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피부층에 결합을 해서 주름을 촉발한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번째 주제인데요. 어떤 음식에 많이 들어가 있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같은 식자재라도 삶거나 쪘을 때는 당독소의 생성이 훨씬 덜하고요. 기름에 튀기거나 아까 같이 불에 직화를 해서 만든 음식은 물에 데치거나 찐 거 대비 이런 당독소가 많게는 100배 이상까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 데이터에 보시면 아실 거지만, 그래서 표준 조리법으로 만든 요리를 대상으로 한 500여 가지의 음식을 당독소의 함량을 체크한 논문이 있어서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이 논문에서 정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제가 한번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기류, 특히 직화로 구운 베이컨이 최악이고요. 그 다음에 치킨, 스테이크 이런 것들이 정말 최악이고요. 그 다음에 햄버거, 고열로 튀긴 고기류가 최악이라고 합니다. 자, 이 논문에서는 한 5가지 분류로 구분을 했는데요. 지방이 풍부한 음식, 액상의 지방 음식, 그 다음에 육류, 탄수화물 들어가 있는 거, 혼합되어 있는 거, 이 순으로 최종 당화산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런 최종 당화산물의 지표 성분은 카르복실 메칠라이신이라는 성분이고요. 이 함량을 단위로 표시해가지고 100g당 또는 서빙당 함량을 표시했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릴 거는 이런 최종 당화산물에 대한 얼마나 섭취했을 때 얼마나 조금만 먹어야 되고 기준치는 따로 알려진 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10,000단위 이하를 섭취하는 게 이상적이라고 알려져 있고, 보통 성인들은 요즘에는 한 2만 단위 이상을 섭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지방이 풍부한 식자재입니다. 서빙당 기준으로 함량이 높은 걸 보자면은 1등이 바로 생잣이었고요. 이 생잣은 서빙 30g당 3363이나 들어가 있고요. 2등이 크림치즈, 필라델피아 크림치즈였는데 30g당 3265, 3등이 구운 캐슈넛, 이건 견과류인데요. 이건 단백질과 기름, 당이 들어있으니까 구웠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거겠죠. 30g당 2942, 구운 호두가 4등 2366, 그리고 5등이 땅콩버터였습니다. 30g당 2255. 보시면 아시겠지만 견과류를 구웠을 때, 그리고 견과류들이 대체로 이런 최종 당화산물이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액상 기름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기름류인 거죠. 보시면 1등이 참기름이에요. 아, 이거 참기름 우리 많이 쓰지 않나요? 참기름이 아무튼 외국 자료니까 우리나라의 자료와 다를 수 있지만 참기름을 만들 때 보면 뜨거운 데다 볶죠. 볶고 나서 그걸 쭉 짜기 때문에 아무래도 태우는 과정이 들어가니까 당화산물이 많이 있을 것 같다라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100g당 함량이 2만이 넘을 정도로 되게 당화산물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5mm에 1084의 최종 당화산물이 들어가 있었네요. 2등이 올리브 기름, 올리브 오일 595, 3등이 땅콩 기름 572, 카놀라유가 4등 451, 목화씨 오일이 426, 요 정도가 들어가 있네요. 양호하다고 봐야 될지. 아무튼 세 번째는 대망의 고기류, 육류입니다. 이 고기류가 최종 당화산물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쪄도 마찬가지고 구워도 마찬가지고 되게 수치가 높은데요. 정말 대부분이 다 높은 수치를 보여주는데 그 중에서도 높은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00g당 최종 당화산물이 많은 건 베이컨이었습니다. 91,500. 여기 500가지 식품 목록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가 베이컨인데 당연하겠죠? 뜨거운 데다 훈연을 하고 그리고 다시 먹을 때 가열해서 먹기 때문에 아주 쓰레기에 가까운 게 바로 베이컨이다. 베이컨 절대로 먹지 않는 걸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이컨은 발암물질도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고 나트륨 함량도 너무 높기 때문에 건강하지 않고 삼겹살이 훨씬 낫겠죠, 이런 측면에서. 아무튼 이 베이컨이 이제 서빙당 13g이 서빙 용량으로 돼 있는데 베이컨은 13g이면 한 조각밖에 안 되는데 한 조각만 먹는 분이 계시나요? 저는 한 3조각 먹는 것 같은데, 아무튼 한 조각 정도에는 11,905로 2등인데 실질적으로 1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데이터에 나온 1등은 닭껍질을 포함한 등과 허벅지 구이, 그러니까 등 쪽 살과 이 다리살을 뜻하는 것 같아요. 그게 100g에 18,520이고 서빙 용량이 90g 기준으로 봤을 때 16,000 정도가 들어가 있다. 어마무시하죠. 90g이면 얼마 안 되거든요, 용량이. <laughs> 닭고기 구이를 조금만 먹어도 하루 섭취량의 그 AGE를 다 섭취할 수 있는, 정말로 좀 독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닭고기구나. 저 어제도 닭고기 먹었는데요. 아무튼 찜찜합니다. 3등은 바로 한 230도 정도로 가열한 소고기 구이인데요. 이것도 저희가 <laughs> 일반적으로 소고기 구워 먹는데 그런 것들이죠. 노르스름하게 타는 작용이 마이야르 반응, 이런 것들이 당화산물을 만드는 독이 될 수 있는 그런 물질을 만들어내는 반응이라고 보시면 되고, 후라이팬에 구워 먹는 건 그나마 낫겠죠. 그런데 직화로 불에 구워 먹는 게 정말 독이다, 이런 걸 알 수 있는데요.
100g당 11,270이고 서빙 90g당 10,000단위 정도가 들어가 있는, 90g 이 정도만 먹어도, 소고기 90g만 먹는 사람이 있나요? 소고기는 1인분이 한 200g 이상인데 아무튼 간에 소고기도 구워 먹는 거는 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위가 소고기 스테이크에다가 올리브 오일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구워 먹는 그런 것들인데요. 이것도 되게 단위가 높죠. 서빙당 9,000 정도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5등이 참치 고기를 빵가루 입힌 다음에 오븐에다가 구워 먹는 건데 7,800 정도가 됐습니다. 이것뿐만 아니고 대부분의 고기들은 되게 높은 편이었고요. 삼겹살도 당연히 높겠죠. 근데 상식적으로 닭고기 삼겹살 안 먹고 사실 수 있나요? 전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고 이런 걸 어떻게 해독할 수 있는지 뒤에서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고기류 중에서는 양고기가 상당히 낮은 편이었고요. 생선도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탄수화물이 풍부한 음식인데요. 탄수화물은 대체로 이런 최종 당화산물 수치가 낮은 편이었습니다. 자, 1등이 감자튀김인데 어디 거냐면 맥도 땡땡 회사의 거였고요. 서빙당 100g당 1500 단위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등은 별다방 회사의 비스코티 바닐라 아몬드 쿠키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검색해보니까 이게 956 서빙당 요 정도인데, 그리고 3등이 그래놀라 땅콩버터 바, 이것도 953 정도 하나에 그 정도 들어가 있고, 4등이 감자칩 일반적인 과자 865, 5등이 구운 와플 한 조각 860 요 정도가 들어가 있었는데, 고기의 뭐 만 단위 이상에 비하면 훨씬 더 낮은 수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혼합되어 있는 거, 고기와 뭐 지방과 탄수화물이 혼합되어 있는 혼합식인데요. 1등은 바로 이거 맥도 땡땡의 그 빅먹 그 햄버거 있죠. 그 제품이 7,800입니다. 서빙당. 그리고 2등이 크러스트 피자, 이거는 한 조각인데 6,800. 3등이 치즈 나은 더블 쿼터 파운더, 이게 아마 이것도 맥도 땡땡의 그 파운더 케이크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이것도 한 조각에 6,200. 4등이 필레오피쉬라는 녀석인데요. 이거는 6,000 정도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5등은 치즈 melt open face 샌드위치, 그러니까 치즈를 녹여놓은 이렇게 열려있는, 이렇게 뿌려놓고 먹는 그 샌드위치, 그게 5,600 정도였습니다. 아무튼 고기가 아주 극도로 높았고, 그 다음에 이런 햄버거나 피자류가 높다, 이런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번외편으로 보시면은 의외로 콜라는 얼마 안 됩니다. 콜라는 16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그 한 컵 기준으로. 그리고 와인은 82, 큰 걸로 한 잔 기준으로요. 그리고 위스키, 요즘에 제가 즐겨 마시는 위스키는 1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250ml 큰 걸로 한 잔 기준으로. 위스키는 안전하다. 그리고 케첩 같은 경우도 2 거의 안 들어가 있죠. 그리고 머스타드 소스는 0입니다. 거의 보기 드물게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다. 그 다음에 발사믹 식초 같은 경우는 5. 그렇지만 방심하면 안 되는 건 당, 특히 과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과일 주스나 과일이나 그리고 이제 콜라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최종 당화산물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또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네 번째 단락으로 이걸 줄이는 방법과 대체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논문에서는 이 수치를 줄이는 방법은 산도를 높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도를 높이면 이 당화되는 반응이 좀 저해되거든요. 그래서 이 첨부되어 있는 표를 보시면은 A는 식초에 절인 소고기고요. B는 레몬 주스에 절인 소고기인데요. 1시간 정도를 절였습니다. 둘 다. 새콤한 데다가 절인 거죠, 고기를. 그랬을 때 A를 한번 보시면은 1번은 일반적인 가열을 하지 않은 생 소고기고요. 2라고 써있는 이 그래프는 그 절이지 않은 소고기를 구웠을 때의 당화산물이 어느 정도가 나왔나 이 수치를 보여주는 거고요. 3번은 식초에 절인 소고기를 구웠을 때의 당화산물을 상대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B도 마찬가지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직접 구운 거 대비 최종 당화산물의 양이 절반 이하로 줄은 거죠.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식초에 절이거나 레몬즙을 좀 뿌려주는 그 과정만으로도 좀 줄어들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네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삶거나 쪄서 먹는 게 이상적이고 직화로 구워 먹거나 기름에 튀겨 먹는 거를 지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당 섭취량을 좀 줄여야 되는데, 과당은 드링크 같은 데 많이 들어가 있고 과일에 많이 들어가 있고 주스에 많이 들어가 있고 아이스크림이나 과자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 과당이나 설탕이 최종 당화산물을 우리 체내에서 많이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 거 좀 피하는 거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간헐적 단식을 해서 우리 몸의 그 인슐린 저항성 민감도를 높이고 탄수화물과 당 수치를 높아지는 걸 막아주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간헐적 단식과 저탄고지를 좀 권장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습관적으로 하시면은 체내에서 만들어지는 최종 당화산물 양을 좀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음식은 GI 수치가 낮은 거, 당 수치를 높여줄 수 있는 음식을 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도움을 주는 영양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한 두 가지 분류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체내의 당의 소모를 좀 촉진시키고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가지고 당이 좀 많이 과잉해서 떠돌아다니지 않도록 하는 거. 두 번째는 산화적인 반응을 좀 억제해서 최종 당화산물 생성을 억제하고 최종 당화산물로 인해서 우리 몸이 손상되는 걸 막는 영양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체내의 당을 흡수를 좀 저해하는 식이섬유, 그리고 장내 환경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로운 유산균을 많이 섭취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는 오마비 조합, 오메가3, 마그네슘, 비타민 B 조합을 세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몸의 그 산화적 손상을 예방하고 그 다음에 손상되는 걸 예방하기 위한 항산화 성분을 구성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폴리페놀, 레스베라트롤, 피크노제놀 이런 것들 아시죠? 그런 성분과 비타민 C 같은 경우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는 최종 당화산물의 그 전구체인 MGO, 아까 메칠글리옥살이라는 그 성분을 젖산으로 분해해서 배설시키는 작용을 촉진시킬 수 있기 때문에 글루타치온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은 기본적인 오마비와 식이섬유, 유산균, 그 다음에 항산화 성분을 보강해 주시면 이런 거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사실 영양제에 큰 도움을 받기보다는 생활습관을 교정하고 먹는 걸 신경 쓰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혈관을 망가뜨릴 수 있는 최종 당화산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